셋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2024년 서울시 장애인가족 돌봄 휴가제 선정하는 날입니다. 오늘 추첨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프로그램 안내가 있어서 먼저 홍보하고 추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성민복지관 미래전략과 심양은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많은 분들이 앞으로 보실 거기 때문에 저희 복지관에 좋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홍보지 하나 띄워주시면 제가 안내하고 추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복지관에서는 중증장애인 고용모델 개발 확산사업 아하 네이밍 크리에이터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성인 발달장애인이 가능하고요. 여기서 하는 활동은 이제 미술 전문 강사에게 태블릿을 활용해서 디자인을 배우고 그게 직무개발로 이어져서 취업까지 연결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한국장애인 고용공단에서 지원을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많이 기다리셨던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지난 모집 기간 동안 총 216가족이 모집이 됐고요. 그 중에 저희가 이제 확인을 해보니 1순위는 153가족, 2순위는 54가족, 3순위는 9가족 이렇게 모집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사전에 이제 공지해드린 것처럼 가족 돌봄 휴가제는 추천제와 추첨으로 나눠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추천제로 접수된 가정은 올해 12가정으로 1순위가 8가정, 2순위가 4가정 이렇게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럼 먼저 추천제는 저희가 30% 정도 이제 배정이 되어 있어서 먼저 12가정 중에 4가족 먼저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순위로 이제 모집이 된 8가족을 먼저 넣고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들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첫 번째 추천제의 첫 번째 선정 가족입니다. 노땡리 3490번 가족입니다. 축하드립니다. 3490. 네, 두 번째 추천제 가족입니다. 김땡숙 4157번 가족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가족입니다. 신땡철 2042번 가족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추천제 한 가족 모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땡자 1757번 가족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남은 가족 중에 대기 1번 가족 뽑도록 하겠습니다. 박땡선 2325번 가족입니다. 네. 네, 마지막 대기 2번 추천제 가족 뽑도록 하겠습니다. 임땡현 0271번 가족입니다. 네, 이것으로 추천제 가족은 모두 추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천제 가족이 끝나고 이제 일반 추첨 가족 중에 1순위 가족 중심으로 먼저 선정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13가족 중에 추천제 가족 4가족 제외하고는 9가족을 뽑는데 1순위가 이미 정원 초과가 됐기 때문에 1순위 중에서 나머지 9가족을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섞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반 추첨 가족 중에 첫 번째 가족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심땡순 7526번 가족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가족 뽑도록 하겠습니다. 서땡숙 3965번 네, 가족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 가족 추첨했습니다. 신땡경 9423 가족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가족 확인하겠습니다. 곽땡희님 9244번 가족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섯 번째 가족입니다. 김땡미 5218번 가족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가족 추첨하겠습니다. 김땡진 065번, 네, 축하드립니다. 이제 일곱 번째 가족 추첨하겠습니다. 변땡영 4328번 가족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권땡애 5113번 가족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한 가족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땡훈 5664번 가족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것으로 추첨 포함하여 총 13가족 추첨이 완료됐고요. 그 다음에 일단 대기, 일반 추첨 중에 대기 가족을 뽑을 예정인데 저희가 10가족까지만 추첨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8가족만 추첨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기 첫 번째입니다. 송땡미 5914번 가족입니다.
두 번째 대기 가족입니다. 최땡희 3895번 가족입니다. 대기 3번 가족입니다. 정땡영 0925번 가족입니다. 대기 4번입니다. 오땡순 5379번 가족입니다. 네, 대기 5번 가족입니다. 김땡남 2119번 가족입니다. 대기 6번입니다. 권땡경 1576번입니다. 네, 권땡경 1576번입니다. 네, 대기 7번입니다. 김땡영 2393입니다. 네, 마지막 대기 여덟 번째 가족입니다. 김땡형 2728. 네. 네, 이것으로 우리 돌봄가족 휴가제 추첨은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명단을 확인하시고 이제 해당되신 가족은 저희가 6월 중에 오리엔테이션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개별적으로 홈페이지에 공지하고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첨 이후에도 다른 동부권역 안에서는 다른 복지관에서 여러 추첨 일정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지를 보시면 저희 성민복지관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지역에서 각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중복 접수가 가능하지만 최종 선정 한 곳에서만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군데 한번 신청해 보시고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휴가제 추첨 일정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laughs>